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주경 의원입니다. 저는 윤봉길 의사의 장손녀입니다. 이곳 신촌에서 청춘을 보낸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독립운동가 후손으로서 섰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청년 윤봉길은 90년 전 상해 홍커우 공원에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 폭탄을 던졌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 25이었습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나선 청년은 25 윤봉길만이 아니었습니다. 부모님을 도와서 농사를 짓다가 학생으로 공부를 하다가 목숨을 걸고 독립운동에 합류했던 수많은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평범한 이들이 나섰던 험난한 길, 바로 그 길 위에서 조국의 독립은 시작되었고 오늘의 대한민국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든 힘은 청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였습니다. 우리 청년들의 저력과 내뿜는 힘은 과거와 오늘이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청년의 힘을 믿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많은 청년들이 좌절하고 낙담하고 있습니다. 기회는 평등하지 않았고 과정은 공정하지 않았으며 결과마저도 정의롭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100여 년 전 이 땅의 수많은 청년들이 목숨을 걸고 독립운동에 나섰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자유롭고 평등한 나라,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바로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공정과 상식, 법과 원칙이 바로선 정의롭고 평등한 기회의 땅을 새롭게 우리가 일궈야 합니다. 대한민국 청년 누구나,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자기가 가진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세상을 우리가 만들어야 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윤석열 후보가 우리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공정과 상식을 바로 세울 적임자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여러분, 오늘 3.1절인 거 모두 다 아시죠? 3.1운동에는 남녀노소, 신분의 차이, 직업의 귀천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만세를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3월 9일은 대통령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3월 4일과 5일은 사전투표가 있는 날입니다. 투표를 통해서 우리 국민의 하나된 힘을 반드시 보여주십시오. 진영과 세대를 넘어 이번에는 2번 윤석열, 반드시 기호 2번 윤석열을 선택해 주십시오.